사라라라따따. 야, 뭐 오늘 날이 좋긴 좋다, 야. 손도 안 시리는 거 보니. <laughs> 어? 장갑 안 쳤는데.
따뜻하게 나를 감싸오네.
세발 자전거다.
<laughs> 예, 초창기 건데요, 이거? <laughs>
<laughs>
저거 되게 보기 힘든데 요즘 귀한 건데.
네. <laughs>
기분 좋은 공기 끝을 스치네. 이제야
비키다 그랬나?
와, 차 봐라.
잘못 봐가지고 비켜줄라 그랬나? 뭐 어떻게 다.
뭐 본인 여자 하나 발 정도 부르고 있더만 김여사 하나는 뭐.
알 것 같아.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너를 만나고 나서야 깨달아. 같은 거리에서도 모든 게 달라져. 지나가는 매 순간에 네가 보여. 널 닮은 구름과 널 닮은 바람도 느껴진 내 매일의
So good, feel so good. 네가 선물해준 수많은 기억들 나
야, 천천히 가라. 기현이 안 돌아온다. <laughs>
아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laughs> 어.
네.
괜찮아. 나보다 배터리 짱짱해서 쫓아올 거야.
<laughs>
킥보드 무게를 좀 줄이던 거야, 이거. 아.
나는 살을 빼야 된다니까. <laughs> 어?
저 왼쪽에도 길이 없어요.
어?
다 왔어?
<laughs>
네.
어떻게 하느냐, 내가 길 보고 있는 거.
<laughs>
계속 이렇게 쳐다보니까 맞겠지.
네.
아, 병인가 봐. 뭐, 길만 보이면 다 보고 있어.
<laughs>
<laughs>
싶은데.
Baby it's you, 바로 you. 쏟아지는 햇살처럼 별빛처럼 처럼 언제나 곁에 있어줘. Cause it's you, always you. 가장 어두운 밤의 온기가 되어준 너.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Yeah. 달콤한 입술로 말해줄래. Yeah, yeah, yeah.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점점 더 커지는 맘 향기롭게 퍼지는 이 밤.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어떤 향기보다 훨씬 더
어,
다야, 여기야?
네.
야, 샷. 좋네. 야,
어.
그늘에서 겹살이 꼬먹으면 딱인데.
<laughs>
You're the sweetest thing. 어떤 향기보다 훨씬 더 달콤하게.
모든 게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네가 선물해준 수많은 기억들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해. 계속 이어가야만 해.
Baby it's you, 바로 you. 쏟아지는 햇살처럼 별빛처럼 달빛처럼 언제나 곁에 있어줘. Cause it's you, always you.
가장 어두운 밤에 온기가 되어준 너.
부드럽게 녹아내려 every day.
솜사탕 같은 우리 추억을 하얀 캔버스에 그릴게 yeah.
온 세상
저 뭐야, 저 새끼들
와, 완전 장난 아닌데. 어? 와, 갈매기 아니나?
아, 똥 맞겠는데요? <laughs>
지구 정말, 씨.
어?
뭐야, 이거, 씨.
어허이.
어, 무서워, 씨.
아, 야, 동영상, 자, 찍어놔라. <laughs> 어?
새 새끼들이 빨간색을 좋아한다는데, 씨, 내 뚜껑 빨간색인데 내 뚜껑에다 똥 싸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씨, 똥 날라올 것 같아.
아, 부지런히 지나가, 얼른. <laughs>
<laughs>
가득 흘러내리는 너와 이제는 모든 걸 함께 해. Baby it's you, 바로 you. 쏟아지는 햇살처럼 별빛처럼 달빛처럼 언제나 같이 있을게. Cause it's you, always you.
항상 네 곁에서 네 온기가 되어줄게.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아름다운 눈빛으로 말해 yeah, yeah, yeah.
Oh now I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점점 더 커지는 맘 온통 너와 나뿐인 밤.